너클볼 포핸드 탑스핀 연습. 볼이 올 때 오른 다리를 구부리고 골반을 회전하면서 앉는 느낌으로 준비 자세를 취한다. 볼보다 라켓이 아래에 위치해야 하고 볼이 정점이 되었을 때 임팩트 하는 것이 좋다. 라켓을 잡은 손목은 지면과 수평이 되게 하고 손목이 서지 않도록 하는 것이 손목 사용의 확장성을 높일 수 있다. 라켓 면의 각도는 오픈되지 않게 하고 살짝 앞으로 구부리는 것이 좋다. 몸을 회전하면서 뒤에서 앞으로 스윙하고 체중 이동은 오른발에서 왼발로 한다. 피니시 동작에서 라켓은 얼굴을 벗어나지 않도록 한다. 안정되고 멋진 동작을 위해 많은 연습이 필요하다.